오이 탕탕입니다. 이 오이 탕탕이는 새콤달콤하게 이렇게 국물이 좀씩 자작해요. 국물도 자작하고 국물과 같이 먹는 거거든요. 이거 오이 탕탕이는 방망이로 두들겨요. 두들겨 봉지에 넣어서, 일회용 봉지 있죠? 봉투에 넣어서 탕탕 두드리면은 이렇게 더덕 이렇게 두드리듯이 두드리면 이 사이사이가 오이에 간이 잘 들어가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를 탕탕 두드린 다음에 씨 있는 부분은 다 버리고요. 겉에 부분만 이렇게 뜯어요. 뜯은 다음에 뜯어서 이렇게 잘게 뜯어놨습니다. 여기다 소금, 설탕, 식초만 좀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또 마늘 조금 하고 고추, 빨간 고추 송송 썰어서, 왜냐면 그냥 썰어 놔도 되는데 썰어 놓으면 먹기가 좀 그래요. 근데 이렇게 잘게 다져서 놓으면은 같이 어우러져서 먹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시원하게 놔뒀다가 이렇게 먹으면은 새콤달콤하고 자꾸 자꾸 입이 땡깁니다. 한번 먹으면은 제일 처음에 먹을 때는 모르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요. 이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새콤달콤하고 좀 피클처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주 맛있습니다. 상큼하고 맛있어요. 한번 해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